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김재령 색소폰 일상의 김재령입니다. 여기는 어디냐면 울산 두동면이에요. 두동면. 이렇게 나락이 익어가고 있습니다. 올 여름 정말 뜨거웠는데 그래도 곡식들이 잘 여물고 이렇게 익어가는 모습 너무 예쁘지 않아요? 농작물이지만은 너무 대견스러워요. 여름 이 뜨거웠는데 이렇게 쓰러지는 거 하나 없이 곡식들이 잘 여물어 간다는 게 너무 멋져요. 너무 이뻐요. 농민들이 정말 고생하셨겠죠. 이 한 알 한 알 요렇게 요렇게 나오기까지 정말 많은 농민들이 고생하신 보람인 것 같아요. 여기 마을이 아담하니 예뻐요. 거의 다 논농사 위주고요. 아, 앞에 개구리들이 폴딱폴딱 뛰는데 제가 <laughs> 놀라는 거예요, 지금. <laughs> 개구리들이. <laughs> 제가 봄 영상에 벼가 나락이 싱그럽게 있는 영상을 찍어 올렸는데 벌써 나락이 요렇게 <laughs> 고개를 숙이고 있어요.
음, 완전히 노랗게 익진 않았지만은 익어 가려고 이제 그래도 벼들이 쓰러진 게 하나도 없어요. 논마다. 저 멀리 저곳에서 탈곡기 소리가 나요. 탈곡기. 저곳에. 저 멀리 보이는 곳 있죠. 저기도 다 논들이에요. 황금 물결을 이루면 정말 이쁠 것 같아요.
원래 논에 메뚜기가 많아야 되지 않나요? 근데 왜 메뚜기가 안 보일까요? 제 생각에는 메뚜기가 많아야 될 것 같은데, 논에. 벌이에요. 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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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. <laughs> 오늘도 이렇게 일 년 농부님들이 열심히 농사 지으신 논을 소개해 드렸습니다. 이제 가을 거지 하는 거죠. 끝까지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우리 유치님들 모두 모두 행복한 날 되시고 건강한 날 되세요. 모두 모두 사랑합니다.